하나님의 성품이 내 맘에 쏙 쏙 나와 너 우리 안에서 쑥 쑥 쑥. 성품은 마음과 태도가 말과 행동으로 표현되는 것. 거룩은 순결 경건, 선함은 긍정성 격려 환대, 진실은 일관성 성실 충성, 사랑은 존중 수용 희생, 의로움은 공평 질서, 용서는 공감 화해. 하나님의 성품이 내 맘에 쏙 쏙 나와 너 우리 안에서 쑥 쑥 쑥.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앞으로 뒤로 치우치지 말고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의지하라. 좌로나 우로나 앞으로 뒤로 치우치지 말고 생명의 말씀인 성경을 의지하라. 진화가 아니야, 종교가 아니야, 외모가 아니야, 오직 성경. 좌로나 우로나 앞으로 뒤로 치우치지 말고 내 삶의 기준인 성경을 의지하라. 최고의 보물 성경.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설 명절 잘 지냈나요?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 세배는 했어요? 네, 세뱃돈 많이 얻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친척도 만났겠네요? 근데 혹시 제사상에 저런 친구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상숭배하는 것을 무척 싫어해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계획을 우리 친구들에게 가지고 있대요. 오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도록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되도록 어, 말씀을 들어볼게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눈 감아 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이월 첫째 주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을 이루어 주실 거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 세상에서 선함을 베풀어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시간에도 성령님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살지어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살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음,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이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슝, 말씀 나와라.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아멘. 네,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와, 우리 친구들 칭찬받는 거 좋아하나요? 그래요. 이 세상에서 칭찬받는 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칭찬을 받을 때 기분이 좋은가요? 오, 넌 참 씩씩하구나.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구나. 반짝거리는 눈이 참 예쁘구나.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는 기쁘고 행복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떨 것 같아요? 넌 참 선하구나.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전도사님은 이런 말을 들으면 참 기쁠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선하, 선하심은요, 하나님의 성품 때문이에요. 성품이기 때문이에요. 모든 일에 악한 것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완전한 선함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말을 들으면요, 선하신 하나님을 닮았다는 말이어서 기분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우리가 닮아가야 할 선하신 하나님을 만나볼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을 닮고 싶은 친구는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볼게요. 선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성품 여행 다 같이 출발!
우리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전도사님 귀에 동물 울음소리가 들려요. 매. 아하, 이 소리는 바로 오늘의 주인공 양의 목소리네요. 우리 사랑스러운 양들아, 매. 어, 양들을 보, 돌보는 목자는 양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오늘은 저기 풀밭으로 가자꾸나. 시원한 물도 마셔야지. 목자는 양들을 잘 보살펴요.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그리고 시냇가로 인도해요. 양들이 배고플 때 풀을 뜯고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시게 하기 위해서예요. 목자는 양들의 이름도 알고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지요. 그런 목자를요, 양들도 알아요. 목자는 가는 곳을 졸, 목자가 가는 곳을요, 졸졸졸졸 따라가고요. 언제나 목자와 함께하면 안전하다는 것도 이 양들이 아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러던 어느 날요, 양들이 쉬고 있을 때 어머나, 무서운 늑대가 나타났어요. 그앙, 양들을 잡아먹으려고요, 사납게 달려들어요. 이, 매, 무서워, 살려주세요. 양들은 너무 놀라서 도망쳤어요. 그때 양들을 사랑하는 좋은 목자라면 어떻게 할까요? 나도 늑대는 무섭단 말이야 하면서 양을 버리고 도망갈까요? 그리고 목자를 또요, 아니면 번개처럼 달려와서 양들을 물리치고 지킬까요? 우리 친구들, 어떤 양들이 올바른 목자라고 어떤 양들이 좋은 목자인 것 같아요?
짜잔! 양들의 울음소리를 듣고요, 목자가 나타났어요. 야! 내 사랑하는 양들을 해치지 마라. 목자는 지팡이로 늑대와 싸워요. 자신의 목숨도, 이 목자의 목숨도 위험해도요, 피가 나고 다쳐도요, 늑대와 싸우며 끝까지 양들을 지켜요. 이렇게 양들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는 목자는요, 선한 목자예요. 만약에 돈을 받고 일하는 삯꾼 목자라면요, 늑대가 오면은요, 도망갈 거야. 어, 무서워, 나도 무서워 하고 도망갈 거예요. 선한 목자는요, 이렇게 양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위험한 일이 생길 때 생명을 다 바쳤어요. 양들을 지켜요. 예수님은요, 바로 선한 목자가 자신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예요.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목숨을 버린 선한 목자예요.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선하다는 말은 계획과도, 계획과 의도, 행함에 악이 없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선한 목자는요, 우리를 인도하는 하시는 모든 것에서 선하세요. 우리를 향한 모든 계획과 인도하심이 선해요. 우리의 하나님이요, 선한 목자이심을 우리 친구들 믿나요? 만약 하나님을요, 선한 악한 목자, 어, 돈만 받아서 챙기는 삯꾼 목자로 생각한다면요, 우리 그 악한 목자를요, 믿고 따를 수 있을까요? 자, 우리의 삶에는, 삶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데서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피할 수 있을까요? 선한 목자 이야기를 통해 배운 것처럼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해요. 우리가 그분께 피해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매, 매. 우리는 양이에요. 우리에게는 저 가장 좋은 선한 목자가 있지요. 누구시라고요? 맞아요. 선한 목자 예수님. 매일 하루를 시작하며 또 순간순간마다 선하신 하나님을 떠올려요. 선하신 하나님은요, 오늘도 가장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해 주셔요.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래요. 선하신 하나님을 생각할수록 어, 선하신 하나님이 계셔서 너무 든든하고 든든하고 안전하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은요, 모든 계획과 어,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요, 다 선해요. 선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해요. 전도사님도 하나님을 닮고 싶어요. 선하신 하나님을 닮기로 결심한다면 매일 우리 마음의 생각하는 것과 계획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동이요, 선한지 돌아보아야 돼요. 선하다는 것은요, 바른 길, 착한 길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 늘 선하게 행동하고 어, 따를래요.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따를래요. 라고 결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선함이란 말과 행동, 생각도요, 그 어디서도 악함이 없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의도하는 것과 행동이 선한 것을 믿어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말하는 것과 행동이 선한지를 늘 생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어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심을 믿어요. 우리에게 끝까지 내어주신 선한 목자를 늘 따르며 닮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어, 벌써 이월, 이월이에요. 이월 첫 주 오늘 예배를 드렸는데요. 음, 늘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요, 내가 한 행동과 말과 생각한 것을요, 돌아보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음, 주기도문송하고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모든 순서, 그러면 다음 주에 모든 순서 끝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살지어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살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